포항 스틸러스의 선발 명단 살펴드리겠습니다. 최순호 감독은 4-3-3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습니다. 강현무 골키퍼, 강상우, 김광석, 하창래, 이상기 포백은 그대로고요. 이우권, 이석현, 체프만 미드필더, 좌우에 김지민과 김도영, 최전방 스트라이커 김승대가 빛나고 있습니다. 가 수비에서 버텨주고 있습니다. 101번째 출장하고 있는 알렉스입니다. 양팀의 34라운드 스플릿 라운드의 첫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화면에서 왼편에 포항, 오른편에 제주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석현 손들었습니다. 낮게 깔아줍니다. 일단 대형 깼고요. 다시 뒤쪽 빼면서 온사이드 이석현 크로스 올려줬어요.
좋아요. 헤딩!
빗나갑니다. 체프먼이 머리를 댔는데 빗나갔어요.
아, 정말 완벽한 찬스로 지금 약속된 세트피스를 시도를 했는데 채프만 헤딩이 이게 득점에 연결이 되지 않네요.
그렇습니다.
사실 머리를 좀 방아찌듯이 머리를 고개를 좀 떨구면서 문전 앞으로 보냈다면 득점과 연결될 수 있는데 정말 아쉬워하고 있네요.
네.
벤치도.
<laughs>
뭐 보유한 선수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이제 name value 있는 선수들, 또 국가대표급 선수들 영입한다면 또 더 많은 또 팬들을 끌어올릴 수 있는 또 하나의 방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자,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이석현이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자, 프리킥입니다. 자, 감겨줍니다. 앞쪽으로 끌고 들어왔어요.
좋아요. 슛!
슛! 아하! 빗나갑니다. 아, 절묘한 타이밍에 파고들었었는데요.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몸싸움 버티면서 올립니다. 걸렸는데요. 다시 빠져나온 볼 크로스. 가운데 바운드 됐어요.
슛!
슈팅! 맞지 않았습니다. 빼주고 다시 슛!
다시 한번 슛!
어허! 빗나갑니다. 이석현의 슈팅이 빗나갔습니다.
일단 크로스 올라온 게 첫 번째는 슈팅이 안 되고 이게 컨트롤이 돼서 리턴 패스도 줬는데 이석현의 슈팅도 또 득점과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강상우가 뒤로 빼줬고요. 한번 접고 낮게 깔아줬습니다. 아, 좋은 위치에요.
좋아요.
돌아섭니다.
직접 슈팅까지도 연결되지 않았지만 지금 페널티 박스에 이렇게 좀 정교하고 빠른 패스들이 들어와야 상대 수비에 대한 부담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마그노의 개인기 좋습니다.
좋아요. 마그노.
일단 3명 무너뜨리고 올라갑니다. 스루패스 오른쪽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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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못합니다. 자리를 잡고 있는 김광석입니다.
이런 좀 세트 피스를 적극적으로 좀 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이석현 다시 코너킥 이번에도 낮게 깔았습니다. 김승대 거쳐갑니다.
좋아요. 그대로 슛!
멀리서 중거리 슛! 골키퍼 정면입니다. 슈팅까지 마침표 찍고 내려오는 포항스틸러스입니다. 몸싸움 한번 해주는 찌아구 가운데로 연결 마그노. 여기서 한번 험불. 그러나 이어나가는 제주입니다.
살아있어요.
뒤쪽 빼주고 한 번에 길게 왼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왼쪽 측면에서 김성주 그대로 벗어납니다.
일단 빠져들어가는 움직임에 좋은 패스 들어왔고 김성주도 슈팅까지는 또 잘 가져갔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제 기억으로는 제주에서 오늘 이게 첫 번째 슈팅이 기록이 된 것 같아요. 또 좋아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예. 자, 프리킥 올라옵니다. 자, 그대로 벗어납니다.
필드 플레이에서 조금 만들어가는 과정이 잘 나타나지 않으면 지금 찌아고 선수도 이제 뭐 신장이 있는 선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또 세트피스를 지금은 이상기가 찌아고를 조금 강력하게 좀 잡아채는 동작이 나왔어요.
어우. 예. 포항 스틸러스의 공격 왼쪽 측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step over 위에 속도 붙였어요.
좋아요.
크로스 낮게 갑니다. 앞쪽. 자, 골키퍼 잡아냅니다. 코너킥 준비.
올려줍니다. 날아옵니다.
좋아요.
헤더 반대편으로 아쉽게 정다원의 헤더가 빗나갔습니다.
헤딩!
오른쪽에서 잘 접었습니다.
좋아요.
자, 올려줍니다. 헤더!
헤딩!
아하!
자, 지금 같은 속도와 코스의 크로스가 올라가야 득점 확률을 좀 높일 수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면서 자르면서 헤딩 슈팅까지 시도했는데 정다원이 굉장히 또 마크를 잘해줬습니다.
자, 잘 돌아섰어요.
좋아요. 잘 연결됐어요.
오른쪽 빼줬습니다. 측면에 김도영인데요.
김도영. 그대로 슛!
김도영 빗나갑니다. 골키퍼에게 그대로 걸렸습니다. 누구 발에 걸리든 간에. 자, 김승대가 측면 빼줬고 김도영 크로스 올려줬습니다.
좋아요.
먼저 헤더 빗나갑니다.
헤딩!
자, 이번에도 아쉬움을 남기는 김지민입니다.
일단 크로스도 굉장히 좋게 올라왔고 여기서 경합을 이겨내면서 김지민도 슈팅까지 가져왔는데 또 득점과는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다원도 뭐 완벽한 헤더가 되지 않도록 또 방해를 잘 해줬어요.
권순형. 자, 부딪히면서 전진 패스. 자, 반칙 선언됐고요. 자, 이렇게 전반전이 마감이 됐죠? 예, 전반전 마감됐습니다. 자, 양팀 득점 없이 0대0으로 전반을 마쳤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양팀 진영 바꿨습니다. 화면에서 왼편에 원정팀 제주, 오른편에 홈팀 포항입니다. 자, 김광석 주고 한 번 더 흘려주고 한 번 더 거쳐갔어요.
좋아요. 잘 빠졌어요. 강상우 슛!
강상우! 니어 포스트 쪽 솟구치고 맙니다. 공중볼 경합.
좋아요.
마그노 바꿔 뜁니다. 자, 찌아구가 라인 확인하고 멈칫 그리고 따라 들어갑니다.
찌아고 빠져요. 찌아고 잘 탔어요.
라인 깨졌어요.
찌아고 그대로 슛!
찌아구 빗나갑니다.
제주에서 득점을 기대할 수 있는 두 선수. 지금 마그노와 찌아고의 콤비 플레이 오랜만에 오늘 경기 첫 번째 나왔는데 마지막 슈팅은 좀 빗나갔어요.
김승대 뒤쪽으로 빼주고 낮게 깔아 잘 줬습니다.
좋아요.
이후권 한 번 더 밀어주는데 여의치 않습니다. 자, 수비들이 하나둘씩 들어와 있고 먼 거리 슛 빗나갑니다. 김도영의 슈팅이 빗나갔습니다.
슈팅이 전반보다 좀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헤더 세컨 볼 다툼 빨라요.
좋아요. 김호남 그대로 슛!
빨라요. 칩 샷! 김호남의 칩 샷이 뜨고 맙니다.
정말 간결하게 골킥 이후에 헤딩 한번 떨궈주고 김호남의 슈팅까지는 굉장히 잘 가져갔습니다.
워낙 찰나였습니다.
열렸어요. 그대로 슛!
슛! 쳐냅니다. 아, 마그노까지. 지금 제주가 지금 안 거치고 계속해서 쭉쭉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득점과 가까운 찬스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살아있어요.
높이 떴고요. 김호남 따라가는데요. 크로스!
좋아요.
올라왔어요. 헤더!
헤딩!
아, 여기서 약하게 맞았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동작에서 크로스도 정말 잘 올라왔는데 찌아고 헤딩을 마지막에 또 방해를 잘 해줬습니다.
좀 레오 가말류가 투입이 될 준비를 하고 있죠. 김도영을 좀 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권도 빼주고요. 자, 그리고 이진현도 투입됩니다.
뭐 센터링 슈팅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잘 빠졌어요.
네. 빠졌어요.
김호남.
김호남 가운데 주고. 자, 마그노. 자, 한 번 더 밀어주는데 이것을 걷어냅니다.
여기서 잡을 수 있으면 슈팅할 수 있다는 이야기들을 하는데 여기서 일단 슈팅을 안 갖고 잘 꺾어줬는데
이거 한번 뚫렸으면 사실은 이제 찌아구 거였는데요. 코너킥 날아옵니다.
헤더 흘러나왔고 슛!
살아있어요. 그대로 슛!
막았어요! 강현무가 막았습니다.
아, 정말 골라인에 딱 걸쳤네요.
이동희의 중거리 슈팅을 강현무가 잡아냅니다.
일단 한번 클리어된 이후에 이동희도 슈팅을 잘 가져갔는데 코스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강현무가 집중력 있게 이 볼을 또 선방을 했습니다.
네. 자, 서로의 주발을 계속 경기하고 있어요.
좋은 패스예요.
자, 가운데 잡아놓고 슛!
열렸어요. 그대로 슛!
터치! 총알 같은 슈팅을 쳐냈습니다. 강현무 골키퍼. 선수 교체가 지금 제주가 이루어진 것 같아요.
아, 살아있어요. 다시 한번 김성 슛!
빠져나왔어요. 슛!
골!
들어갑니다! 자, 두 번의 실패는 없었습니다. 김성주의 중거리 슈팅 터지면서 1대0 제주 앞서갑니다.
아, 세컨 볼을 정말 강력한 왼발 슛으로 오늘 경기 첫 번째 꽃을 피웠습니다.
야, 이번엔 뚫었어요.
하필 또 헤딩 걷어냈는데 이게 또 김성주 발 앞에 가면서 정말 낮게 깔린 볼. 일단 강현무 선에 걸리긴 했지만 정말 강력한 슈팅을 막아내긴 부족함이 나타났습니다.
와,
어우, 정말 빨래줄 슈팅이네요. 빨래줄 슈팅.
지금 상체가 거의 뉘어 있었거든요.
아, 제리천은 잘 뽑아놨어요.
아, 자, 끊고 올라옵니다. 포항의 역습, 스루패스 들어갑니다. 김승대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걷어낸다는 것이 김지민에게 걸렸습니다.
살아있어요. 김지민.
자, 김지민이 앞쪽으로 밀어줬어요. 돌아섭니다. 자, 크로스 강하게. 어우, 수비 맞고 골키퍼에게.
어우. 아, 이게 자책골이 될 뻔했는데 이창근에 또 품에 안겼어요.
네. 자, 결국에는 예, 길게 걷어냈습니다.
아, 됐어요.
아, 안전하지 않아요.
이석현.
자, 밀고 갑니다. 이석현 한번 접고 왼발 걸렸어요. 한 번 더 찔러줍니다.
좋아요.
돌아섭니다. 슛!
이진영 슛! 골!
골! 동점골! 교체 투입된 이진현입니다.
아, 정말 차이를 만들어내네요.
작은 차이가 이 경기를 원점으로 만들었습니다.
제주 골문을 이진현 선수가 열어 제쳤습니다.
아, 여기서 한번 접었던 게 완벽히 통했어요.
여기서 이석현도 잘 줬고 돌아서자마자 본인이 감각적으로 왼발 슈팅으로 멋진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여기다 싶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저거를 정말 요즘 최근 이진현 선수가 A 대표팀에도 명단을 올릴 정도로 좋은 흐름이었는데 본인이 공간을 확보한 이후에 돌아서자마자 왼발 슈팅을 깔끔하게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제주 프리킥. 자, 김성주가 뛰었습니다.
좋아요. 그대로 헤딩!
머리 맞았어요. 그리고 넘어갑니다. 떨어지기 전에 박진포가 처리합니다. 또 붙습니다. 자, 이광선인데요.
살아있어요. 이광선. 그대로 슛! 골!
제주가 다시 리드를 잡았습니다.
아, 여기서 하창래와의 몸싸움을 이겨내고 이강선 선수가 오늘 경기 또 앞서나가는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확실히 최후방 수비수들은 한 번 뚫리고 나면 실점이라는 이야기가 여기서 실감되는군요.
여기서 바운드가 되니까 워낙 뭐 피지컬적으로 이강선도 뛰어난 선수인데 이걸 이겨내고 침착하게 인사이드로 오늘 경기 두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laughs> 네. 하창래도 강현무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광선의 힘을 이겨내지는 못했습니다. 스코어는 2대1이 됩니다. 길게 뽑아줍니다. 강상우 거쳐갑니다.
좋아요.
자, 측면에서 자, 여기서 이석현 패스.
제프만 빠져요.
강상우 굴절되면서 늦었는데 아, 돌파합니다.
좋아요, 강상우.
자, 강상우 파고듭니다.
그대로 크로스!
cutback 시도 안 나왔어요.
아우!
그 누구의 발에도 닿지 않았습니다. 아, 이 선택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은 뭐 골키퍼가 나오는 거를 예측하고 슈팅을 시도한 걸로 또 보여지는데 득점과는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보이시나요? 아, 예. 자, 프리킥 감겨져 갑니다. 먼 쪽으로 갑니다. 골키퍼 한 손으로 쳐냈습니다.
살아있어요.
자, 아직 살아있습니다. 자, 박스 쪽 뒤로 빼주고. 자, 슛!
다시 한번 슛!
아하.
이렇게 경기가 끝나게 되면 제주가 포항을 누르고 5위 자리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네. 경기 종료됩니다. 최종 스코어 2대1 제주의 상승세가 오늘도 이어지면서 한 골차 승부에서 4연승을 달리는 제주입니다.